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농단, 국정농단 이런 말을 많이 자주 쓰는데 이 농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자를 보시겠습니다. 이 롱은 언덕 롱이고요. 단은 끊을 단입니다. 직역하면 높은 언덕이란 뜻인데 이 말이 부당한 방법으로 이익을 독점한다는 뜻으로 변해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그 맹자의 공손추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고사성어나 고전을 다루다 보면 공자, 맹자가 가장 많이 나오죠. 공자는 노나라 사람이고요. 맹자는 추나라 사람입니다. 추. 그 당시에는 이 나라들이 아주 많았죠. 합병이 덜 돼가지고 여러 나라가 있었습니다. 이 공손추는 제나라 사람으로 맹자의 제자입니다. 맹자와 그 제자 공손추 사이에 주고받은 이야기가 책으로 많이 나와 있습니다. 기록이. 농단은 전혀 다른 두 가지 의미를 품고 있는 독특한 표현입니다. 농은 언덕이고요. 단은 낭떠러지, 즉 높직한 낭떠러지를 말합니다. 맹자가 제나라 객경, 그 스님으로 있던 그 자리를 사퇴하고 집에 머물게 되자 제나라 선왕은 사람을 보내 다시 모시고 싶은 심정을 전했습니다. 그 맹자를 모시는 조건으로 도성 중심지에 있는 큰 저택을 제공하고 다시 만금의 녹봉을 들여 제자들을 양성시킴으로써 모든 대신들과 백성들로 하여금 본보기가 되게 하고 싶다라고 하며 사람을 보냈습니다. 그 말을 전해들은 맹자는 한 번 그만두었는데 또 이익만을 위한 농단을 해서는 안 된다며 아래와 같이 상인의 예를 들어 설명하였습니다. 어떤 상인이 혼자 몰래 높은 곳에 올라가 좌우를 살핀 다음 매점 매석으로 시장의 이익을 그물질했다는 비도덕적인 일화를 예로 들면서 거절을 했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매점 매석을 한 그 장사꾼을 비난하였고 그 욕심쟁이 장사꾼에게 세금을 물린 것을 계기로 세금을 징수하는 제도가 정착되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옛날 이야기에서 유래하여 농단이란 불법으로 유리한 위치에서 정보를 미리 알아내 이익과 권력을 독차지한다는 뜻, 속뜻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부당한 방법으로 이익을 독점한다는 뜻의 그 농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